어서 오세요. 어인 일이십니까? 아, 아 이걸 이렇게 하라고?
내 더위 사라.
감사합니다. 이게 뭐야? 그 저기.
왜요? 어, 어? 어?
내 더위 사라.
뭐야 또?
내 더위 사라.
뭔데요? 눌러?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먼저 샀다.
나를 쫓아오다니. 이렇게 인기가 많아 내가. 잠깐만.
내 더위 사라.
대보름 뭐 그런 거야.
내 더위 사라.
대표님, 급속해도 돼요?
네.
내 더위 사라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뭐니?
저, 저 이렇게 찍는 거예요? <laughs> 어떻게 뭘 해야 되는 거래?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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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돼요.
내 더위 사라.
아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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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왜 그래, 왜 그래.
내 더위 사라.
아유, <laughs> 감사합니다.
다 보셨어. 제 더위 사주시죠.
감사합니다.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사라.
어, 이거.
내 더위 사라.
아, 안 되는데 다시 가져가요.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사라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왜 이거, 이거 왜 찍어? 캐디 이거 이거 또 뭐예요?
내 더위 사라.
아유, 두 알만 먹겠습니다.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사라.
예, 감사합니다.
무엇입니까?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사라.
아유, 고맙습니다. 어디서 오시지?
내 더위 사라.
몽땅 사겠습니다.
네.
어, 되게 급한 것 같은데 하지 먼저.
내 더위 사라.
어, 이거부터요.
내 더위 사라.
어머나. 망했다.
원이. 내 더위 사라.
아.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사라. 아, 하셨잖아요. <laughs> 자, 두 번 샀으니까 제 더위 다 사. 내 더위 사라.
어, 아, 뭐야?
내 더위 사라. 내 더위 사라.
아, 진짜. 더 많이 줘.
원님. 내 더위 사라.
어, 뭐야? 이게 뭐예요?
내 더위 사라.
어, 왜?
내 더위 사라.
아, 나 이거 사면 안 되는 거 아닌가? 누구한테 팔지? 더위 안 살 거예요. 시원하게 살게.
이런 분들이에요. <laughs> 에스엔에스 작업 못 봤어요.
내 더위 사라.
아, 이런 거 감사합니다. 제 더위도 좀 사주세요.
제가 먼저 팔았.
알아, 난 알아.
내 더위 사라.
야!
조금 뿌연 게 있는데.
아, 이.